안녕하세요. 달려라 경기 김혜진입니다. 매주 목요일 하나손해보험 최주필 전문위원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자, 우리가 간혹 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법적인 책임의 의무가 누구에게 있을지 참 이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잘 몰라서 이 피해자에 대한 구호 조치나 또 사고 수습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나중에 더 큰 법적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고 사례별로 법적 책임 소재는 누구에게 있는지 좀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하나손해보험 최주필 전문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이 무단횡단하는 보행자를 추돌해서 상해를 입혔습니다. 어, 이때 이 피해자와 같은 일행이 피해자를 병원으로 후송하는 걸 보고 경찰서에 이제 신고를 했는데, 이럴 경우에 이 구호조치 위반에 해당이 되는 건지. 네.
경찰에 신고했다는 것만 가지고 모든 조치를 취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일단 피해자가 있다면 빨리 구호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구호조치라고 하는 것은 일이구 구급차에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경찰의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직접 그 병원으로 후송을 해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되거든요.
아, 네.
근데 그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경찰에 신고만 했다면 뺑소니에 당연히 해당이 됩니다.
네. 아, 일행이 옮겼는데도요?
예, 그런데 일행이 옮기는 것을 보고 이쪽에 사고 낸 운전자의 인적사항을 알려주고, 사고 낸 사람도 다칠 수 있거든요.
아. 음.
그럴 때는 나도 지금 몸이 많이 다쳤고 그쪽에 일행이 있으니까 그쪽 분들이 먼저 병원으로 다 옮겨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좀 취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 연락처 여기 있으니까 일로 연락 주시면 보험처리 해드리겠습니다. 했다면 뺑소니는 아니죠. 그러나 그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경찰관에게 면허증만 줬거나 경찰에 신고만 했다 하게 되면은 뺑소니에 해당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아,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네요. 이 중앙선을 침범한 차와 내가 충돌했는데 상대방 차량의 동승자가 사망을 한 경우에요. 이 정상주행한 차량은 형사상의 책임을 지지 않는 것으로 결정이 됐는데, 그럴 경우에 손해배상에 대한 책임, 이것도 지지 않게 되는 게 맞나요?
정상적으로 진행해서 사고가 났다면 피해 보상에 대해 민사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해 보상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사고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면 당연히 형사상 책임도 지지 않고요.
네. 음.
차대차 사고가 났을 때는 과실이 조금이라도 많은 쪽 운전자에게만 면허증 행정처분하기 때문에 과실이 없거나 아니면 적을 경우에는 면허증 벌점도 받지 않습니다.
네.
다만 그 교통사고로 내가 피해자로 결정이 됐다. 그때 피해자가 사망했다면 형사상의 책임을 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만약 이쪽에도 과실이 일부 잡힐 수가 있다면 그때는 과실이 있는 만큼 보상해줘야 되는데 상대방이 중상을 입었다면 치료비까지는 전액을 보상해줘야 되는 책임은 발생합니다.
네. 어, 이런 경우는 좀 여성 운전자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 교통사고 피해자가 폭언을 하면서 위협을 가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겁에 질려서 그만 사고 현장을 이탈했는데요.
네.
이런 경우도 그럼 이 도주에 해당이 되는 건지 궁금해요.
근데 도로교통법에 의한 그 법적인 의무 한계를 정확하게 몰라서 자칫 그 뺑소니 사고 운전자가 대해서 가중처벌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교통사고로 부상당한 피해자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네.
그리고 의사의 진찰을 받는 것을 보고 돌아갔다면 뺑소니로 처리가 되는데 이것은 본인의 신분을 밝히지 않아서 처벌되는 경우가 되겠죠.
네.
또 자동차 충격이 돼서 넘어진 피해자가 만약에 스스로 일어나서 도로를 횡단했고 말다툼을 하다가 맘대로 해 그러면서 그냥 갔다면 잘못하면 뺑소니에 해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아.
그런데 사고를 내긴 냈고 사고 현장으로부터 이탈하진 않았는데 사고를 당한 피해자하고 같이 동승했던 사람이 폭언을 하거나 아니면은 폭행을 하거나 신변의 위험을 느꼈을 때 그를 피하기 위해서 만약에 사고 현장을 떠났다면 법원 판결에 의해서 이거는 뺑소니로 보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자, 이 육교 부근을 주행하던 중에 육교 바로 밑에서 갑자기 무단횡단하는 보행자가 나타나서 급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미처 피하지 못해서 보행자를 추돌했어요. 운전자는 어디까지 책임을 지게 되는 건가요?
자동차는 육교 밑을 지나가거든요.
네.
근데 보행자는 육교가 있으면 육교로 아니면 지하도가 있으면 지하도 횡단보도로 통행해야 되는데 육교 밑으로 무단횡단했다는 얘기는 당연히 이건 보행자가 잘못을 한 거죠.
그렇죠.
다만 보행자의 과실이 많긴 하지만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그 가끔은 육교 밑으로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 현실이고, 그다음에 전방을 잘 보면서 운행해야 될 책임은 있는데 전방을 제대로 보지 않아서 육교 밑에서 갑자기 뛰어드는 사람을 보지 못했다면은 자동차 운전자에게도 일부는 피해 보상도 책임이 발생한다고 보여집니다.
음. 아, 그렇군요. 미리 또 이렇게 전방을 잘 주시하고 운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자리 넘치는 안전하고 따뜻한 경기도 협찬 달려라 경기, 지금까지 진행의 김혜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